아, 저기 보고 말하는 거죠? 네, 인사할 때는. 안녕하세요. 오늘 광탈한 원창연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뭐 오늘 1위로 진출한 박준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2위로 진출한 정세현입니다.
아, 진짜 너 드리블할 때 진짜 태클 막 A 태클 계속 하고 싶어. 아니, 계속 그래.
패고 싶죠, 막. 그래서 저 때리고 싶지 않아요, 막.
옆에 있었으면 진짜. 아.
야, 이건.
이야. 아, 나 이거.
아, 야, 절로 들어가. 절로 찬 거야, 일부러?
아니, 나 밑으로 찼거든요, 저거?
근데 왜 절로 들어가냐고.
그니까요.
저번 주부터 정찬희 씨가 막 욕하더라고.
네, 아유, 쿠르투아 쓰면 떨어지네, 보니까.
야, 이거 진짜.
야, 아니, 이거 왜, 이거는 뭐. 감사합니다죠, 감사합니다. 아니, 보면은 무조건, 진짜 무조건 측면으로만 간다. 중앙을 안 들어와. 야, 그렇죠. 여기서 QW 날아가죠. 예.
마이콘 빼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.
아, 마르세유 턴. 여기서 백슛 두 번 가죠. 야, 접고 패스 마무리. 야, 진짜 이거는
이건 네가 잘했어.
제가 봤을 때 이거 이번 대회 최고의 골입니다. 야, 이제 안 하던 중앙 공격을 해 이제.
그니까.
야, 이거를!
야, 이거는 아니, 이거는 그냥 바로 들어온 순간 아, 먹혔다.
아니, 말도 안 돼.
포기했거든요.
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.
이거 잘 돌았거든, 일로.
포기했어. 여기서 아, 차면 골이네. 근데 안 차네? 네.
누른 거야? 슛을 눌렀어?
D 한 15번 눌렀어. 다다다다다다.
저도 수비수로 D 한 15번 눌렀습니다. 아, 여기였나?
여기도 헤딩 막으려고 그랬다니까?
아니, 알렉스 커서가 풀렸어요, 저는.
아, 봐봐. 근데 자세히 보면은 살짝, 맞았지.
막았어요. 맞아요.
이거 봐봐.
잘 막네.
이거 막더라고, 이거를.
거의 못 건드리지 않나? 그냥 먹을 때는. 아, 여기서 끝났어.
뭐 어느 정도 신중함 필요한데 그 약간 창현이가 약간 조금 더 많이 신중하지 않았나, 약간 조심스럽고 세현이는 좀 과감한 부분도 좀 있었고 이때 기도하고 있었어. 네.
교회 다녀?
아니, 불교야.
<laughs> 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굉장히 불교처럼 안 생기셨는데.
아, 그냥 이렇게 기도하는
그냥 원래 느낌이 그런 느낌이 있어. 아니, 이때 그 뭐야, 모니터가 그 좋은 모니터인데 자꾸 이렇게 끊기는 거예요. 근데 그냥 했어요. 그냥 시간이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아, 하라 그래가지고.
아, 핑계 왕이야.
아, 진짜 너 봤잖아.
못 봤는데요?
못 봤어?
네.
그 심판분 여기 따로 오시면은 좀 나중에 인터뷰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
아, 진짜로 내가 그 걔도 안 난다 그랬어. 근데 여기서 봐봐.
이거.
나 들어갈 줄 알았어 이거.
아, 골대 맞았죠, 이거?
키가 커,
와.
야.
키가 커. 노이어스 들어갔어, 이거.
노이어스는 들어갔겠다, 진짜. 야.
여기서 아마 호날두 부상시켜가지고 나 엄청 좋아했는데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, 여기서 아, 여기서 기분 진짜 좋았어.
여기서. 아.
나갔다.
좋았어? <laughs>
이겼다.
야.
기분이요? 네, 어떡하지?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막 선수 지금 보면서 누굴 넣어야 되나, 누굴 넣어야 되나 고민 중인데 브레시아노 넣었지.
미리 데뷔를 했던 선수인 거예요?
아니요? 그냥 돈 없어서 그냥 <laughs> 돈 되는 대로 하면 샀는데.
아무나 샀지. 맞아, 되는데 아무나 샀겠지. 요거 봐.
이거 무서워, 여기 무서워.
이거 봐, 이거 봐.
안 밀려요?
조심스럽게 오다가 갑자기 훅
안 밀려요.
여기서 골를걸?
들어온다, 여기서.
아, 이건 속았어.
이야, 이건 뭐.
그러니까.
이런 게 이제 심리전인 거죠?
그쵸, 그쵸.
실제로도 브라시아노가 저렇게 살금살금 박스 들어와서 득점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그렇습니다. 저런 거 하나도 모르고 그냥 산 거죠?
예, 예, 아니, 그럼요. 누군지도 몰라요, 솔직히.
<laughs>
처음 알았어요, 진짜.
이때 심정이 어땠어요? 마지막 진짜 공격.
아, 여기서 진짜 느낌이 딱 좋았어. 여기서 밥에 치고 앞으로 돌았는데 발길 앞으로 누르고 있었거든요.
여기 줬을 때 돌고, 와.
봐, 나 D각인 거 봐. 나 먹혔다 생각했거든.
그래가지고 딱 바로 떼려고 그랬는데.
예, 다다다닥
저 앞으로 돌았으면 바로 골 아니에요, 저거.
그니까
먹혔다 생각했어요, 이거.
여기서 아,
와, 여기서 이제 끝났지.
예.
아비달 오른발 거의 남의 발이야. <laughs> 진짜.
<laughs> 남의 발.
아니, 패스를 남의 발이라니까.
남의 말이야?
아, 전설의 황금발입니까, 그분이? 예.
그니까 그때 핸드폰으로 골득실 계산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운 좋으면 세현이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.
떨어지겠구나. 야, 같은 클럽 동생을 이렇게, 괜찮아요.
예. 뭐,
저도 형 탈락하라고 기도했어요. 예. 제발 준효 형 이겨라.
승부는 냉정한 거니까, 뭐, 어쩔 수 없지, 뭐.
그래, 같은 클럽 뭐가 중요해.
그러니까요. 예. 준효 형은 진짜 차분하게 자기 플레이 계속하면서 골 점유하면서 거의 뭐 완벽한 경기를 하면서도 운까지 좋았다? 뭐 이런 느낌? 네.
인정, 인정. 야, 이거 멋있다.
아니에요. 예.
아, 근데 태클해도 돼요?
야,
아, 이거는 진짜 인생골.
야, 이건 진짜.
아, 야.
<laughs>
아, 이것도 야, 그래, 내가 말한 거.
이거 그래요.
야, 이거 밖에다 차잖아.
이걸 밖에다 차지?
야, 이것도 크로스 봐봐.
백슛 두 번이나 맞먹는.
아, 저때 안으로 들어올 줄
와. 이건 준영이 잘했죠. 세컨 볼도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각도였고.
다 보면은 원창연 선수는 아깝게 안 들어간 것만 나오고.
네.
네.
근데 뭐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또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점 너무 죄송스럽고요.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기도도 하고요. 교회 좀 다니고 좀 나쁘지 않게 좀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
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앞으로 좀 더 보답할 수 있도록 8강, 4강 결승까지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연습해서 다시 1위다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8강 꼭 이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기서 녹화 끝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